볼트의 조임입니다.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개념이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설명드릴 볼트의 조임 검사와 함께 차이점을 꼭 이해를 하시고 대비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네, 대제목 1번 개요. 고력 볼트의 조임은 1차 조임, 급매김, 본조임 순서로 이루어진다는 거 꼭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핵심 키워드입니다. 표준 볼트 장력. 네, 그 다음에 관련되는 또 개념은 설계 볼트 장력입니다. 네, 그래서 실제 설계 볼트 장력의 10% 정도 up시킨 부분이 표준 볼트 장력이다. 꼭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실제 체결을 할 땐 설계 볼트 장력보다 up된 표준 볼트 장력으로 체결을 한다.